음, 오랜만에 음성기록 남깁니다. 어, 지금 새벽 시간인데요. 잠이 안 와가지고, 게다가 새벽 시간만 되면 좀 뭔가 상님에 젖는, 아니면 좀 감성이 좀 깊어지는 그런 시간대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때만 느낄 수 있는 제 감정을 담고 근황을 전해드리긴, 전해드리는 겸 영상을 찍겠습니다. 우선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에 특허 출원시켰던 에이아이 특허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달로 특허 등록 완료했고요. 세계 최초 원천기술 특허입니다. 아, 거의 십 년 만에 이천십삼 년부터 십일 년 전, 십일 년 차인가? 네, 이천십삼 년부터 특허를 출원하겠다라는 것을 입에 뱉고 난 이후에 한 십 년 만에 음, 제 손으로 직접 특허를 등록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에이아이 프로젝트가 작년 칠월 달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일이죠. 성공적으로 마무리 지은 것 같습니다. 정말로 정말로 힘들었고요. 진짜로 파이썬도 몰랐었고 C도 몰랐었고 C 플러스 플러스도 몰랐었고 뭐 리눅스, 뭐 라즈베리파이, 뭐 정말로 많은 게 하나도 없었었는데 정말로 맨땅에 헤딩 겸으로 부딪히면서 실력을 쌓아서 공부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. 덕분에 여러 프로젝트들을 통해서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루게 되었고, 어, 마침 한 회사에서 반도체 머신비전 엔지니어라는 제안이 오게 되었습니다. 현재 그 기업과 연봉 협상을 하는 중인데, 어, 아마도 제가 원하는, 원하는 대로 이제 진행이 될 것 같다는 느낌이 강하게 됩니다. 어, 제가 저 자신을 돌아봐도 너무나 신기합니다. 미대 입시했다가 다른 곳으로 갔다가 뭐 부동산 건설기업에서 새만금 도시개발을 하다가 요식업으로 방향을 틀어서 지점장을 통해서 일을 하다가 지금은 프로그래밍 개발자로서 실력을 쌓아서 반도, 반도체 머신비전 엔지니어로 일을 하게 되는 것 자체가 제가 봐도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만큼 남들보다 더 열 배, 백 배 더 노력한 제 자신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고 생각하고요. 만약에 제가 이 반도체 머신 비전 엔지니어 자리를 수락을 하게 되면 지금 다니고 있던 대학원을 휴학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이 년, 삼 년 뒤에 대학원을 이제 복학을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대학원도 카이스트 에이아이 대학원 쪽으로 지금 방향을 틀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에이아이 대학원에 진학하지 않으면 제가 봤을 때 한 삼 년, 오 년 뒤에는 더 경쟁률이 더 높아질 것 같거든요. 아직 에이아이 시장도 초읽기고 아직 성숙도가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음, 지금으로서 딱 들어갈 수 있는 적기가 아닐까 싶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사람 관계. 음, 를 떠나서 이제 일적인 부분도 사람 관계랑 얽혀가지고 힘들었던 때가 십이월 달 그리고 일월 달 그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음, 뭐 초등학교 동창들도 결국엔 아니었고 하, 가장 좋아했던 사람도 네, 음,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행복하게. 뭐 나중에 또 언제 뭐 볼 수 있는 볼 수 있는 기회가 있겠죠. 다 떠나서 지- 다 떠나서 지금 뭔가를 크게 이룰 때마다 음, 항상 공허함 같은 게 찾아오게 되는데 이거는 뭐 늘상 있는 일이었으니까 이제는 그러려니 합니다. 그리고 가장 좋은 소식도 이월 이십삼 일쯤에 소식을 들었었는데 어, 굉장히 신기한 일을 경험했었고 하여튼 제 인생 자체가 뭔가 스펙타클한 것 같습니다. 앞으로 한 오 년에서 십 년 뒤에 제 모습이 어떻게 될까, 어떤 식으로 성-, 성장을 더욱더 있을까가 정말 제 자신도 너무 궁금하고요. 앞으로도 더 열심히 발전하는 자세로 하루하루 살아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